얘들아, 이거 황망 사야 되나?
황망 사야 되나?
어!
죄송합니다. 아, 실수 안 할게요, 이제.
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아케인쉐이드 견장 마이스터링 요거 66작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디 뭐야, 영주야? 팡이존슨 영주. 영주야, 너 아크이노 실수 안 할 자신 있냐? 아, 마이링을 주고 영주 캐릭을 내가 들어가라고? 그니까 마이링을 먼저 띄우고 싶긴 하거든? 오케이, 영주야, 그러면은 이거 우리 계정 접속 좀 바꾸자. 자, 요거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뭐야, 자리 없어? 얘 영주 이거 안 키워요. 얘 늘려도 의미가 없어. 너 이거 안 키우는 캐릭이지? 아니, 안 키우는 캐릭이래. 그냥 채팅용 캐릭. 아, 잠깐만, 영주야. 뭐야, 버리면 안 돼? 왜? 이거 다 네가 아끼는 템이라고? 버리지, 버리. 이게 왜 희귀템이야? 지금도 구할 수 있는 건데? 아니, 와, 진짜 오열할 정도로 형 그거 버리면 안 돼? 이러네. 얘 2차 비번이 뭘까? 어? <laughs> 바로 맞춰버렸네? 이 코딩 컨셉이 뭐냐? 개못생겼네.
Nope.
자, 질러볼게요. 왜 어펫이 0인데 바르시겠습니까? 이러는 거야?
Nope.
안 되는구나. 야, 얘들아, 이거 황망 사야 되나?
황망 사야 되나?
어!
죄송합니다. 아, 실수 안 할게요, 이제.
와, 씨발! 야, 좆될 뻔했다, 씨! 와, 야, 씨발! 와, 씨발! 아, 진짜 미쳤나! 어머, 씨발!
차밀어나님 별풍 미친놈아 제발 정신 차려.
야, 씨. 아, 아니,
정신 차려 시바라.
이게 왜 그랬냐면,
5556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니, 내가 최근에 견장작 계속했거든? 그거 이노로 했거든, 영성이랑.
하루에 한 자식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그거 습관 때문에, 씨발.
중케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좆될 뻔했다. 씨.
이건 진짜 뺨 때려라 진짜.
미친놈아.
소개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나 손 부들거려.
한 번 더 하면 1000개.
닥쳐라. 일부러 저러는 것 같음.
캔디님이 못 보셨대 리딸 까자.
야, 이 개새끼야.
방종이냐?
이거 일부러 그러겠냐, 이 씨벌놈아.
키키으.
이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? 나 저거 성공했으면 마이너스 몇 천이야, 이 새끼야. 몇 천억이야, 이 개새끼. 몇 천억, 아니, 저거 기회비용이 7, 8천억인데, 이 씨발, 나 일부러 이렇게 하겠냐고, 개새끼야.
넉넉 좋은 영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일부러 안 했어, 개새끼야. 와, 방송 분위기 개망할 뻔했네. 죄송합니다.
성공했을 때 시나리오 한참 멍 때리면서 영성 마이스터링 바라보다가 캠 끄고 멍하니 화면 띄우고 다 주워가는 목소리로 방종한다고 함.
아, 실수 안 할게, 이제.
형 오늘은 주훈 아무리 많이 써도 아까 이노 실패한 걸로 커버십 가능 인정.
인정, 인정. 아. 와, 나 그거 성공했으면 진짜 씨발. 아, 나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빡종했을 것 같은데, 진짜. 나 웬만하면 방송 빡종 안 하거든요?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빡종했을 것 같은데. 여러분, 앞으로 실수를 안 한다는 그런 거 실수 안 해요. 이런 말 조심할게요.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, 저 또한 앞으로 조심하게 방송하겠습니다. 팡이야, 이노도 안 발리고 이건 24성 될 반지다. 가자. 잠시만요. 강제해줄게요.
이만희님 별풍
세시 형님 어서오세요. 붙었누. 아, 형님 모르시네. <laughs> 형님 실수했는데 <laughs> 실패했습니다. 다행입니다, 형님. 정신 차리겠습니다, 형님. 미친놈이네. <laughs> 형님! 설마 이노 실수했는데 실패한 건가요?
메이플 3대 개소리 팡이 이런 거 많이 해서 실수하네요. 글자 곡은 이번엔 성공한다.
네.
강원기 직업간 밸런스를 조정하였습니다.
아, 앞으로 이런 실수는 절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현명하게, 진지하게 하겠습니다. 이노 30% 3만 개면 하시나요? 아, 절대 안 하죠. 안 해요. 절대 안 해요. 절대 안 해요.
엥, 아깐 공짜로 해주더니.
잠시만요. 이거 교환 중이라서. 일단 여러분들 마이스터링 도전 일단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.